21번 옳지 않은 거. 행정심판이죠. 자, 의무이행심판은 거부나 부작위야. 당사자의 신청에 대해 행정청의 위법 부당한 동그라미 거부나 부작위에 대해서 일정한 처분을 하도록 하는 행정심판이고, 특히 여기 안에 있는 인용재결에는 처분재결하고 처분명령재결이 있어요. 2번. 자, 우리 행정소송에는 집행정지만 있고 임시처분제는 없어. 근데 우리 행정심판에는 가구제도로서 집행정지도 있고 임시처분도 있어. 어디까지나 임시처분제도는 소극적 가구제도인 집행정지로 목적을 달성할 수 없지만 예외적으로 허용이 되는 거야. 예외적으로. 집행정지 목적 달성할 수 있는 임시처분 허용되지가 않는다. 3번. 자, 인용 재결이 확정됐어. 재결이. 자, 재결에는 기판력이 없어요. 판사가 한 게 아니니까. 구단에 처분의 기초가 되는 사실관계나 법률 확정되면 당사자나 법원이 구속해서 모순되는 주장이나 판단 못하는 그 기판력이야, 기판력. 근데 재결에는 기판이 없으니까 3번 틀렸지. 4번. 자, 인용 재결하고 인용 재결은 형성력도 있고 기속력이 있는데 기판력은 주문에만 생기지, 기속력은 주문하고 그 주문에 이르게 된 이후에도 미쳐. 종전처분이 재결에 의해서 인용돼서 취소됐다 하더라도 종전처분과 다른 사유를 들어서 처분한 거는 허용이 돼. 그럼 기속력이 추측되지가 동일 사유하면 반복금지에 반하지만. 5번. 취소 심판에서도 항고소송과 마찬가지로 처분사유 추가 변경이야. 뭐라고? 처분사유 추가 변경 우리 법조문에 없어. 그리고 우리 소송에 있어서 당초 처분하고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인정된다면 처분 당시에 존재했던 사유를 소송 계속 중에 피고 행정청이 자기 적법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유로 추가 변경할 수 있는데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인정된단 말이야. 이거는 심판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뭐라고? 행정심판의 경우에도 소송과 마찬가지로 당초 처분의 근거로 삼은 사유와 형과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인정된다면 처분 사유를 추가 변경할 수가 있다.